세종FM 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김보성 인사드립니다. 요즘 새 학기를 준비하는 학부모님들이 많이 분주해질 때인데요. 특히 학교라는 곳을 처음 들어가는 초등학교 신입생을 둔 부모님들은 더 신경이 많이 쓰일 겁니다. 낯선 환경과 새로운 친구들 사이에서 우리 아이가 잘 적응할 수 있을지 걱정하실 수 있는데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기른다든가 정해진 시간에 점심을 먹고 젓가락질을 하는 것, 그리고 스스로 가방 속 물건을 정리하는 것 같이 아주 기본적인 부분들부터 잘 지도해 준다면 더 안정적이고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자녀에게 자신감을 심어주시고요. 부모님 자신도 자신감을 가지셨으면 좋겠네요. 네, 이 시간 청취자 여러분의 생활 속 법률 문제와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 주실 분 모셨습니다. 법률사무소 약속 조신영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조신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변호사님도 자녀들 처음 학교 보냈을 때 조금 걱정들도 있으셨겠죠? <laughs>
네네, 그렇죠. 학교 생활 잘할 수 있을지, 또 친구들이랑 잘 적응하고 잘 어울릴 수 있을지, 뭐 선생님과도 잘 지낼 수 있을지, 뭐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겠죠.
네, 그렇죠.
네네.
근데 시간 지나고 보면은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됐을 건데 라는 생각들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laughs> 네, 이제 새 학기를 준비하는 가정들이 많이 있을 텐데 자신감 가지고 시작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네.
네, 어, 오늘 첫 번째 상담 질문 제가 읽어드릴게요. 저는 오토바이 사고 피해자입니다. 좌회전 신호에서 맞은편 차선에서 신호를 위반하고 달려온 다른 오토바이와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저는 십이 주가 넘는 골절상을 입고 현재 입원해 치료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건은 경찰에 넘겨져서 수사 중인 상태이고 다행인 것은 상대방이 보험에 가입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저는 상대 측과 합의할 의사가 있긴 하지만 상대방은 아무런 연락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합의나 소송 진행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하시면서 문의 남겨주셨습니다.
네, 먼저 어, 사고 당하신 것에 대해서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요.
네.
예, 십이 주가 넘는 골절상을 입으셨다는 건데 상당히 좀 피해가 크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네. 어, 오토바이 대 오토바이의 사고인 거 그런 사례이고요.
네.
예, 다행히도 지금 피해 입으신 분께서는 어떤 법적인 어, 신호위반이라든지 법적인 문제는 없으신 것 같고요.
네.
어, 가해자분께서 신호위반을 오히려 하셨기 때문에 예, 이것은 뭐 사실 뭐 백 퍼센트 상대방 과실일 가능성이 좀 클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방금 전에 이제 질문 주신 것은 이제 합의나 소송 진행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무런 연락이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어, 아마 조만간 인-, 연락이 올 수도 있고요. 어, 상대방한테 직접 연락이 오진 않더라도 어, 경우에 따라서는 경찰 또는 보험사로부터 연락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이게 단순하게 민사적인 문제, 그러니까 손해배상 청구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네.
형사적인 문제도 얽혀 있습니다. 어, 상대방 분께서 가해자분이죠. 가해자분께서 신호위반을 하셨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는 그 형사처벌이 될 그런 사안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이제 흔히들 우리나라에서는 종합보험이라고 하죠. 종합보험에 가입돼 있거나 아니면 상대방과 합의를 하더라도 가해자분께서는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
네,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하지 않는 사안이라고 하면 상대방과 그러니까 피해자와 합의가 된다거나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 어, 민사적으로 손해배상은 해줄지언정 형사처벌은 받지 않게 될 수 있거든요.
네.
예, 어, 다만 어느 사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민사적인 손해배상 청구도 문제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형사처벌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사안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네. 어, 먼저 십이 주라는 그런 상당한 좀 중한 피해를 당하신 것이기 때문에 장래 후유증 같은 것들이 남지 않도록 치료에 좀 전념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네.
예, 앞으로 이제 좀 여유가 생기실 때 이제 향후 법적 조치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마도 이제 필요한 증거 자료들은 이미 확보가 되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이제 직접 가지고 계시진 않다고 하더라도 당시에 출동했던 일일이 뭐 경찰 아니면 일일구 구급대원, 그 다음에 또 형사사건이 아마 접수가 되었을 거기 때문에 어, 경찰에서도 씨씨티비 같은 것도 아마 확보했을 것입니다.
네. 네.
예, 현장 사진, 그 다음에 현장 사고, 어, 조사 보고서 이런 것들도 확인이 되어 있을 것이고요.
네.
추후에 이제 필요하면 그런 부분들은 법원을 통해서 아니면 직접 뭐 경찰을 통해서 확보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치료 받으시면서 영수증, 뭐 계산서 같은 것들 잘 확보해 두시고요.
음.
그다음 치료받는 과정도, 어, 사진을 찍어 놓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어, 영수증이라든가 이렇게 서류, 서류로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은 그렇게 준비를 해보시고요. 어, 본인이 메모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사진을 찍어 놓는다든지 그런 것들도 추후에, 어, 판단을 받으실 때 좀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좋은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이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블랙박스 같은 게 없을 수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오토바이 대 오토바이니까 상대 측이 나 신호 위반 안 했다, 당신이 위반했다 이렇게 또 반대로 주장할 수도 있는데 이런 확실한 증거 자료가 없을 경우에는 걱정이 되겠네요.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아마 씨씨티비가 되겠죠.
네.
예, 그 교차로 주변에 씨씨티비가 있는지 잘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어, 요즘에는 이제 현장 가서 이제 확인해 보시면 되긴 하겠지만 현장 가실 상황이 되지 않으신다면 다른 분들 통해서 씨씨티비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부탁드리고요.
음.
어, 지도 어플 보면 road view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road view를 통해서라도 한번 그 지역에 씨씨티비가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씨씨티비가 있다면 이제 경찰이 아마 확보했을 것 같고요. 경찰에게 확보를 했는지 한번 물어보시고 확보가 안 돼 있다고 하면 씨씨티비 관리하고 있는 시청이라든지 관계기관에게 한번 요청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공공기관 씨씨티비가 아니라고 한다면 사설 씨씨티비가 있는지도 확인을 해보시고요.
네. 네.
어, 당시 목격자가 있었는지도 잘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씨씨티비라든지 어쨌든 공공기관이든 다른 뭐 일반 사설이든 씨씨티비가 없다고 하면 목격자로 확보하는 것도 중요한 방법이 될 수 있겠고요.
음. 네.
네, 현장 사진, 씨씨티비 이런 자료들 좀 잘 확보해 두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때로는 뭐 상점 안에 있는 씨씨티비로 찍히거나 아니면은 주변에 같이 갔던 자동차 블랙박스에 있는 영상을 확보할 수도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어, 당시에 이제 목격자 분들을 잘 확보하시는 것도 중요한데요.
네.
어, 보통 보면은 이제 현수막 같은 것도 걸어놓기도 하잖아요.
네네.
현장에서 목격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그 주변에 사시거나 아니면 그 주변을 자주 통행하시는 그런 차량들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사고를 목격하신 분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네.
네, 그런 현수막 걸어놓는 그런 절차들을 통해서 이제 목격자를 수소문해 보시고 또 그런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좀 시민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거는 이런 좀 불의의 사고가 났을 때 약간 도와주려는 마음으로 했다가 나중에 나, 나한테 뭐 이렇게 사건이 결부가 돼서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네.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좀 도와주려는 모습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네, 방금 전에 피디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은 이게 사회적으로 이제 시민사회를 구성하다 보니까 모든 것들을 다 공공기관에 맡기기가 쉽지는 않을 수 있거든요.
네. 예. 그렇죠.
예, 워낙 복잡다단한 사, 사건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시민의식이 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예, 나도 그 사건과 아니면 언젠가는 나도, 어, 사건 사고를 당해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네.
네, 어, 주저하지 마시고, 어, 자기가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참여하시는 것도 좋은 시민의식의 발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이러한 방법으로 증거도 확보하시고, 어, 추후에 이제 피해 당사자, 또 경찰, 그 다음에 보험사로부터 이제 연락이 오면 합의를 하신, 진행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고요.
네.
어, 합의가 잘 진행되지 않는다면, 어, 결국은 법적으로 어떻게 조치를 취해야 되는지 한번 고려, 법적인 조치를 고려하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 소송을 하실 때 방법을 좀 일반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교통사고를 당하시면, 어, 일차적으로는 어, 신체적인 손해가 문제가 될 수 있죠. 이제 인적인 손해인데요.
그렇죠.
어, 이러한 인적 손해배상 청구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는 오토바이 자체 이제 물적인 손해배상 청구 부분이 있습니다. 네, 어, 인적 손해배상 청구의 구성 요소를 한번 살펴보면요.
네.
장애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이제 치료비, 그다음에 일시수입, 휴업손해를 포함하는 것입니다.
네.
개호비, 위자료, 어, 진단서 발급 비용 등 부대 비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치료비는 뭐 현재 들어간 치료비, 장래 치료비까지도 포함될 수 있는 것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개호비라고 하는데 피해자가 어, 보행장애, 정신장애, 실명 등 중상을 입어서 타인의 간호나 조력이 필요한 경우에 이제 해당 치료기간 동안 어, 간호나 간병 등 피해자를 돕는 행위가 필요한 것, 예, 그거를 이제 보통 개호라고 하잖아요.
네. 예.
개호가 필요한지 여부는 의사 등 감정인의 감정 결과를 토대로 법관이 경험칙과 논리칙에 따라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러한 개호비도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음.
어, 네, 일시수입 부분이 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사고가 없었더라면 피해자가 장래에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예측되는 소득이 일시수입이라고 합니다. 네, 입원 치료기간, 통원 치료기간 동안의 휴업손해와 또 그 이외의 기간에 대해서 노동능력 상실률에 따른 일시수입으로 구분이 됩니다.
네.
쉽게 말해서 이제 입원하고 또 통원 치료하다 보면 이제 일을 하지 못하게 되잖아요.
예. 시간을 이제 일하는 데 쓰지 못하고 치료받는 데 써야 되니까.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이제 그걸 휴업손해라고 하고요. 휴업손해는 당연히 보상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어, 그 이외에 만약에 어떤 장애가 생겼다고 하면 장애로 인해서 노동능력이 상실되는 것이거든요.
음.
그 비율에 따라서 또 일시수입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일시수입을 산정할 때 좀 참고하실 것이 이제 보통은 어, 통계소득에 의해서 이제 그 직종에 따라서 통계소득에 따라서 일시수입을 산정하게 되는 것이고요.
네.
만약에 무직자였다거나 아니면 학생이었다거나 어, 가정주부라거나 현재 일을 하고, 자, 하고 있지 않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이런 분들은 어, 대한건설협회에서 발간한 건설업 임금실태조사보고서상의 도시일용노임 보통인부에 의해서 산정하게 되는 것이 보통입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뭐, 뭐 투잡을 뛰고 계셨다, 소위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각각 업무에 대해서 어, 동시 종사하는 그 소득을 합산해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음.
네, 이렇게 좀 음, 손해배상의 구성 요소가 되어 있는 것이고요.
네.
만약에 그 다음에 장애가 발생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치료만으로 십이 주간의 치료만을 가지고서 회복이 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시면 뭐 마찬가지로 치료비, 그다음에 휴업손해, 개호비, 위자료, 어, 진단서 발급 비용 등 부대 비용 등을 손해배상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음.
예, 소송을 진행하시게 되면 이러한 내용들을 좀 고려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소송으로 진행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가해자 본인 또는 보험사와 합의를 하실 때 이러한 손해배상의 구성 요소 항목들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합의, 합의를 진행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전치 십이 주라고 하셨는데 이 정도의 이제 피해가 나게 되면은 대략 얼마 정도의 보상금이 <laughs> 주어지게 되는지는 혹시 아시는 내용이 있으실까요?
예, 구체적인 내용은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십이 주 동안 이제 온전히 다 입원하지는 않으실 것 같고 일정한 기간은 입원하시고 또 일정한 기간은 통원 치료를 하실 것 같거든요.
네. 네.
예, 그 기간 동안에 뭐 일실수입 또는 휴업손해, 예, 이런 것들 한번 고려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음. 네.
치료비도 당연히 뭐 수술비라든지 입원비라든지 이런 것들도 당연히 배상이 가능하신 거고요.
네.
어, 뭐 십이 주라고 하시면 개호비도 아마 들어갈 것 같기는 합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어, 이러한 불법행위에 의해서 이제 정신적인 고통을 입는 것도 통상이시기 때문에 위자료도 뭐 어느 정도는 산정이 가능한 것 같고요.
네.
이제 보통 이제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이제 위자료, 어, 통상적으로 적용되는 그런, 어, 예, 범위들이 있긴 있습니다.
음. 네.
네, 뭐 한정없이 위자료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시고요. 이제 경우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좀 적절한 금액을 그렇게 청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런 경우에 그러면 변호사 선임이라든지 개인적으로 하는 게 좋을까? 어떤 선택을 하는 게 더 좋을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네. 어, 간단한 사례라면은 본인이 직접 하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겠는데요.
네.
오늘 같은 사례는 이제 민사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형사적인 부분도 포함되어 있는 것, 그런 사례이고요.
네.
그 다음에 전체 십이 주라는 상당하게 좀 중한 그런 피해를 입으신 경우이기 때문에, 어, 단순하게, 어, 합의만 진행하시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어, 변호사 선임하시는 것을 좀 고려해 보시는 것이 저는 더 적절할 것 같고요.
음. 네.
어, 추후에 이제 합의가 되지 않으면 소송이 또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소송을 준비하기 위한 과정에서도 초기부터 이제 변호사 전문가와 좀 상담을 하시면서 진행하시는 것이 적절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오토바이 사고는 직접적으로 몸으로 충격이 오는 거라서 후유증이 더 남을 수도 있고 더 위험한데 잘 해결돼서 치료도 잘 받으시고 네, 합의도 잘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 네.
네. 네, 잠깐 전하는 말씀 듣고 나서요. 계속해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엠 구십팔 점 구 메가헤르츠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함께하고 계십니다. 법률과 관련된 모든 질문들 받고 있습니다. 세종에프엠 홈페이지 에스에프엠 점 케이알 프로그램 참여 게시판에 글 남겨주시거나 세종에프엠 유튜브 채널 찾아오셔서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다시 듣기 영상에 댓글 남기셔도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 네, 이 시간 법률사무소 약속 조신영 변호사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변호사님, 다음 질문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세종에서 건설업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일 년 전에 저희 회사에 일을 맡겼던 고객으로부터 계약금 백만 원만 입금을 받았고 잔금 천만 원을 지금까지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객은 개인 사업자이고 부동산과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곧 입금해 주겠다고 얘기하면서 차일피일 대금 지불을 미루고 있습니다. 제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법적 조치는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증거로는 세금 계산서와 이메일 교환 내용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글 남겨주셨네요.
네, 공사대금을 못 받고 있는 그런 사례로 보입니다.
네.
어, 상대방 고객은 개인사업자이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어, 남아있는 잔금이 천만 원을 못 받고 계시네요. 예, 증거로는 세금계산서와 이메일을 가지고 계시고요.
네.
예, 먼저 증거로서 이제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셨던 것 같은데, 예, 어, 증거로서 그 가치가 이제 세금계산서는 좀, 어, 증명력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네. 아, 그런가요?
네, 어, 서로 간에 카톡을 주고받았다거나 뭐 이메일 교환했다거나 이런 것들도 뭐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요.
네.
예, 세금계산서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직접적으로 거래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어떤 대금을 지급받고 또 받아야 되는 그런 관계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증명력, 신빙성이 좀 높은 편이거든요.
음. 네.
법원에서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무런 근거가 없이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는 경우는 쉽지 않기 때문에 예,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요.
네. 그렇죠.
뭐 다만 이제 뭐 예를 들자면 허위로 어, 조세 포탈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뭐 간간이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감안되긴 하겠지만 어, 보통은 법원에서도 세금계산서가 발급되었다고 하면 어, 대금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것이 통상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어, 증거도 보통은 이제 증거로서의 가치가 사실은 중요한 것인데요.
네.
누군가의 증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카톡이나 문자 메시지가 있을 수도 있고 오늘처럼 이메일이나 세금계산서가 있을 수도 있고요.
네.
또 뭐 사진이나 동영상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보통은 이제 어, 문서로 남겨놓잖아요.
네네.
각서가 됐든 합의서가 됐든 뭐 서면의 명칭, 그러니까 제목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서면에 담겨있는 내용이 중요한 것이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내용에 어, 세부적으로 어떤 공사대금에 대해서 천만 원 아니면 금액 언제까지 갚기로 한다 이런 내용들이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 있으면 그 서면의 증명력은 훨씬 높은 것이고 그 서면의 증명력을 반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음.
네, 그래서 각서를 쓸 때도 보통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 내용 자체는 좀 주의해서 쓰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어, 문서로 남겨놓은 서면이 있다고 어, 보이지는 않는데요. 어, 만약에 계약서가 있으면 계약서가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 있겠죠.
그렇겠죠.
네. 그리고 이제 본인이 어떤 공사를 했, 해줬으면 공사를 완료했던 그런 사진 같은 것들 잘 확보해 두신 것도 중요할 수 있습니다.
네.
공사대금 사건 같은 경우는 보통 문제가 되는 것이 어, 추후에 하자 발생이거든요. 네, 공사가 다 완료됐는지 안 됐는지 그것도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아.
공사가 완료됐다고 하면 추후에 하자가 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사가 진행되는 과정도 다 영상이든 사진이든 잘 남겨놓는 것이 중요하고요.
음. 네.
공사가 완료됐다고 하면 공사 완료됐다라는 뭐 확인서라든가 어, 뭐 검수를 받으신 다음에 확인서 같은 것들, 네네, 그런 내용들도 좀 잘 남겨놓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검수 확인서. 네.
네, 증거 관련해서 말씀드렸고요.
네.
오늘 이제 의뢰해 주신 상담자분께서, 상담 의뢰인분께서 어떻게 조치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협의하면서 어, 합의를 좀 잘 풀어보는 것이 당연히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상대방과 이런 의사소통이 좀 잘 되지 않는다면 어쩔 수 없이 법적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법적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는 이제 먼저 어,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것이 임시조치로서 가압류입니다.
가압류요.
네네. 어, 오늘 같은 사례에서는 가압류가 좀 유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상대방 그 고객이 어, 개인 사업자이지만 이제 부동산과 차량을 보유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네. 네.
네, 부동산과 차량을 어, 통해서 어, 흔히 이제 이 상대방 고객이 어느 정도의 재정 상태가 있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부동산 등기부를 발급해 보시면 되고요. 예, 누구나 발급이 가능하십니다.
네.
그리고 차량 같은 경우에도 어, 상대방 고객의 주민번호를 알고 있으면 그 차량 번호를 입력해서 자동차 등록 원부를 또 스스로 발급할 수가 있습니다. 네, 또 부동산과 차량을 한번 발급받아 보시고요.
네.
어, 부동산 등기부를 발급해 봤는데 만약에 근저당이나 다른 가압류가 많이 있다 라고 하면 사실 가치가 별로 없는 거죠.
네. 아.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뭐 캐피탈을 통해서 담보를 통해서 차량을 인수받고 등록을 했다라고 하면 자동차도 사실 가치가 별로 없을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이, 맞습니다.
후순위가 되니까. 네.
네, 이런 어쨌든 부동산과 차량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안심이 되는 상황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 등기부 그다음에 등록원부 발급받아 보셔서 자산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가압류를 하기 전에 내용 증명이라든지 아니면 뭐 법적인 조치를 취하겠다 이런 식으로 일단 한번 찔러보는 것도 <laughs> 좋지 않을까요?
그런 것도 방법일 수 있는데요.
네.
어, 제 생각에는 오늘 사, 같은 사례에서는 이제 여러 차례 어, 예, 여러 차례 예, 대금 지급을 요청했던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어, 지급하지 않는 거 보니까 내용 증명은 사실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네. 그 정도는 해본 것 같으니까. 네. 네.
어, 바로 그냥 가압류 신청을 하시거나 아니면 어, 법적으로 뭐 소송 또는 조정 신청, 예, 이런 것들을 통해서 법적인 권리를 확보해 두신 것이 저는, 저는 더 중요한 그런 사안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그렇군요.
네, 어, 타이밍도 중요할 수 있거든요.
네.
어, 내가 가압류를 해놓지 않거나 아니면 내가 소송을 제기하지 않은 상황에서 다른 사람이 또 가압류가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소송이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부동산에 담보를 또 제공해줘가지고 다른 은행으로부터 돈을 받고 근저당을 설정해주면 상담 의뢰해 주신 분께서 후순위가 될 수가 있거든요.
아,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네. 오늘 같은 상황에서는 그냥 먼저 좀 선제적으로 법적인 조치를 취하시는 것이 저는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그 만약에 가압류하고 나서 그 이후는 어떻게 해야죠?
네. 가압류가 필수는 아니지만요.
네.
가압류가 어, 유용할 수 있는 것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채권자들이 먼저 선순위로 뭔가 조치를 취해놓으면 본인이 지금 후순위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가압류를 어, 신청하시는 것인데, 가압류를 왜 먼저 신, 어, 신청을 하시냐면 가압류는 결정이 좀 빨리 나옵니다.
아.
소송을 하기 위해서는 소송 신청하고 또 재판을 받고 판결 받기까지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네.
미리 좀 가압류를 신청해놓고 결정을 빨리 받아서 그 재산에 대해서 나중에 집행을 하기 위한 그런 재산을 자기가 확보를 해놓는 것이죠.
네.
네. 그 이후에 이제 조정 신청을 하셔도 되고요. 어, 소송을 제기하셔도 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지급명령 신청을 하셔도 됩니다. 어, 조정이든 지급명령 신청이든 소송이든 이런 절차를 이제 통틀어서 이제 집행권원을 확보하기 위한 절차라고 합니다.
네.
네, 집행, 어, 집행권원인데 집행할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하기 위한 절차인 거죠.
예.
네, 내가 소송을 한, 해서 이제 판결을 받았다고 해도 바로 그걸로 인해서 내가 돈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음.
네, 그리고 가압류를 했다고 해서 내가 지금 가압류한 것만 가지고서 바로 돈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네, 결국은 어, 소송이든 지급명령 신청이든 조정조서든 이제 집행 권한을 확보하기 위한 것인데요.
네.
판결문 이런 것들 다 통틀어서 집행 권원이라고 합니다.
집행 권한.
집행권원이라고 하는데요.
권원이요? 네.
네네. 이 집행권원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냐면, 상대방이 재산이 있으면 그 재산에 대해서 압류하거나 추심하거나 아니면 직접적으로 경매 신청하거나 할 수 있는 권리가 채권자에게 부여됩니다.
네. 네. 아, 그렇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가압류만 가지고서는 내가 상대방 재산에 대해서 경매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판결만 얻었다고 해서 내가 상대방으로부터 바로 돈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상대방이 돈을 임의로 지급하지 않으면 결국은 내가, 내가 상대방 재산에 대해서 확보를 해둔 재산에 대해서 경매 신청을 하든 압류를 하든 추심을 하든 이런 절차가 필요하거든요. 이런 후속 절차들을 이제 보통 강제집행이라고 합니다.
네.
어, 강제집행을 하기 위해서 소송을 하시는 거죠.
음.
네. 어, 순서를 한번 말씀드리면 보통은 이제 소송 전에 가압류를 하시고 그다음에 소송을 하시고, 소송 이외에는 뭐 지급명령이든 아니면은 조정이든 이런 방법들이 다른 방법들이 있습니다.
네.
어, 가압류, 소송, 그 다음에 집행 절차, 어, 총 세 가지 정도 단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중에서 이제 필수적인 절차는 당연히 소송이든 조정 신청이든 지급명령 신청이든 이런 절차들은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 같고요.
네.
그 전에 이제 가압류를 할지 말지, 오늘 같은 경우는 저는 가압류도 좀 괜찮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소송이 끝나고 나면 실질적으로 이제 돈을 받기 위해서 강제집행 절차를 밟게 되는데, 강제집행은 보통 어, 계좌에 대해서 압류를 하거나 추심하거나 그다음에 부동산 자동차에 대해서 경매 신청하거나 이러한 강제집행 절차로 총 세 단계를 거쳐서 이렇게 하게 됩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그 천만 원 대금이기 때문에 소송을 제기하시더라도 소액 사건으로 가게 되거든요.
네.
예, 지방법원 또는 아니면 시군법원의 단독 판사를 통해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예, 좀 빠르게 받을 수 있는 건가요? 판결을?
예, 아무래도 조금 더 빨리 받을 수 있긴 있습니다. 예, 소액 사건이기 때문에 이제 단독 판사가 판결까지 가지 않고 판결 전에 간단하게 끝낼 수 있는 그런 이행공고명령이라는 걸 확인하는데요.
네. 네.
예, 그 이행공고명령이 좀 확정이 되면 이제 상대방 쪽에서 이의 제기를 하지 않으면 빨리 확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확정되면은 이제 판결이 확정이 되는 것이고 또 그 확정된 판결을 가지고서 상대방 재산에 대해서 재산을 찾고 그다음에 추심을 하거나 아니면 강제 집행을 하거나 예, 그런 방법들로 이제 어, 이 대금을 받기 위한 절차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예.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형사 고소하는 것도 뭐 생각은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형사 고소로는 이제 사기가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상대방이 어, 이 잔금 천만 원을 줄 수 있는 상황이었는지, 만약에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공사를 맡겼던 것인지, 그러면 사기가 될 여지가 있는 것이거든요.
네.
그런 방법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민사적으로 또 형사적으로. 형사적으로 하는 그 의미는 어떤 게 있는 건가요?
형사적으로 고소를 하게 되면 직접적으로 내가 돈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네.
피의자 쪽에서는 합의를 시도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합의금을 받기 위한 목적으로 이제 형사고소 하시는 것도 뭐, 어, 이루어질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그럼 뭐 합의금 안에는 공사 대금은 포함되는 건 아닌가요?
음, 보통은 이제 공사대금 자체를 포함해서 그렇게 합의를 하시게 되는 거죠.
포함해서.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소송이 진행이 끝날 수 있으니까 형사 고소도 사실은 생각을 해보는 게 나쁘진 않겠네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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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어, 두 번째 사례 이제 공사대금 사례 같은 경우를 좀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요.
네.
이제 가압류 신청을 하시는 것도 고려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가압류만으로 좀 부족하다 싶으면 이제 소송을 제기하셔야 되는데요. 어, 소송 제기하실 때는 소액 사건이기 때문에 조정 신청을 하시거나 아니면 지급명령 신청을 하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소송을 제기하시는 거 이렇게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제 본인이 직접 제기하시더라도 조정이나 지급명령 신청은 어리, 어렵지 않으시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이제 셀프로 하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소송이든 조정조서든 지급명령이 이제 결정이 나와서 확정이 되든 어, 만약에 확정이 된다면 그 이후에는 강제집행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이제 부동산과 차량에 대해서 경매 신청을 하시거나 계좌에 대해서 압류 추심하시거나 이런 강제집행 절차를 거치시면 어, 공사대금을 받으실 수 있는 어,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약속 조신영 변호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변호사님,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프엠 구십팔 점 구 메가헤르츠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함께하셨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언제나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종에프엠 홈페이지 에스에프엠 점 케이알 프로그램 참여 게시판 이용해 주시고요. 유튜브 세종에프엠 채널에도 방송 후에 올라가니까요. 꼭 찾아오셔서 상담 질문과 청취 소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세종에프엠 라디오 상담실 진행의 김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